이제 32비트로 추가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보여주세요. 네.
이 상태로 돼요.
네. 아, 그리고 아까 그걸 여기 꽂으면 바로 되는 건가?
네.
하이파이 모듈을?
네. 그럼 하이파이 모듈 장착한 G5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이건 네, 이 사운드는 저쪽 방 가시면 들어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은 사운드가 더 훨씬 나아지는 건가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건
아, 전원은 그러면 껐다 키면서 교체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네, 이게 배터리라서 원래 다른 핸드폰이 배터리 빼면 그냥 꺼지잖아요.
예. 예.
똑같아요.
아, 그러면 전원 끌 필요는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뺐다 꼈다.
네, 근데 보통 껐다가 빼시는 게 더 나아요.
가장 안전한.
네, 보시면은 저희 이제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 화각 78도 전후로 조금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디지털 광학 줌이 아니라 렌즈가 하나가 더 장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35도로 광각 촬영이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화질에도 아무 문제가 없이 고화질로 촬영 가능하십니다.
이게 지금 광각 촬영하는 거.
네, 지금 이게 135도입니다. 보시면은 네, 일반 촬영할 때는 화각이 이 정도여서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이제 광각 촬영을 누르시면은 아까 제가 나온 데면 뭐 손바닥 다 나올 정도로, 그래서 좁은 실내에서나 풍경 이렇게 찍으실 때 유용하시고요.
각. 예. 디지털 줌이 아니면 여기 뒤에 렌즈 모듈, 예.
네, 여기 뒤에 보시면 렌즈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이랑 광각 아예 두 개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도 모드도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는 모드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광각 체험존만이 아니라 여기가 지금 Cam Plus라고 해서 모듈이 따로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예. 예. 이쪽에, 뒤쪽이요?
그래서 네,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것이 이제 Cam Plus 모듈인데요.
네네.
보시면 저희 스마트폰 촬영할 때 터치해서 초점을 맞추고 터치해서 촬영을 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줌도 터치로 이렇게 다 따로 합니다. 근데 이제 Cam Plus 모듈을 착용하시게 되면 네, 일반 디지털 카메라처럼 반셔터로 초점을 맞추시고 셔터를 눌러서 촬영이 가능하시고요.
일반 카메라처럼 셔터. 예. 예.
옆에 있는 서브 다이얼로 zoom in out 다 가능하시고 굳이 화면 터치 안 하셔도 되게 여기에 동영상 녹화 기능까지 다 따로 붙어 있습니다.
그럼 맨 왼쪽 게 지금 동영상 녹화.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작은 게 동영상이죠. 그리고 이 기능 이용하실 때 불편하지 마시라고 뒤에 핸드 스트랩 그립감과 같이 잡기 편하시라고 두꺼운 두께감도 있고요.
예.
여기에 이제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2800A 플러스 1200A 총 4000A 정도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으세요.
아, 배터리까지 추가로 돼 있다는.
네, 예비 배터리가 따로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보시면 여기가 얼굴 모양이 되어 있잖아요. 이 기능을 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이제 얼굴을 인식해서 버튼을 따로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찍히거든요.
그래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얼굴 모양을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세요.
예. 그럼 손바닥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러면 한 번 이렇게 딱 보여주죠? 깜빡. 그러면 또 3초 인식하고 이렇게 두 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왜 안 되지? 아, 맞아요. 이제 네, 이렇게 네 번 이렇게 딱.
그래서 연속 4번 되는 아, 이게 두 번 하면, 아,
네, 한 번 하면 이제 한 번 촬영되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
아까 그 얼굴 인식하는 거는 설정이 들어가서 예, 예, 아, 손바닥에 한번, 아, 예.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왼쪽 쭉 가면 세 번째 지금 손바닥 모양인 걸 클릭하시면 얼굴 모양으로 바뀌고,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네,
얼굴이 탐지되면은 바로 이제
네, 자동으로 찍는 거.
그 다음에
계속 그냥 찍는 거.
또 다른 걸 하면은 모두 들어가면 설정 들어가서,
아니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다시 얼굴 모양을 손바닥 모양으로 바꿔주시면
그러면 이렇게 손바닥에서 한번 깜빡하면은
네,
두 번 하면 아까
연속.
네, G5하고 연결되는 이제 360 카메라 모듈입니다.
여기 보시면 360 Cam Manager가 있습니다.
네.
이걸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캠을 연결을 시도하게 돼요.
네.
그럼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게 되죠.
그럼 연결이 된 게, 아, 예, 배터리나.
이게 이 캠의 배터리예요. 자, 그럼 바로 이렇게 카메라 촬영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지금 보이게 되죠. 그래서 사진 촬영하실 거면 한 번만 이렇게 살짝
이쪽 캠에서 360 캠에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실 거면 조금 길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빨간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면서 촬영하실 수 있게 돼요.
네. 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이게 한번 가만히 찍기만 하면 360도를 다 찍어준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이렇게 한 번만 더 누르면 종료가 되고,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방금 찍은 걸.
예, 이게 저희 방금 찍은 사진이고요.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다 360도로 확인할 수 있게 되죠.
동영상은 아까 어떻게 보여지나요?
동영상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모든 사진이나 동영상은 이 캠 안에 저장되고요. 이제 와이파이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게 돼요.
아, 그래요.
예,
로 방금 찍은 건가요?
2K입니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가만히 찍기만 하면 360도를 다 찍어준다는 얘기예요. 괜찮은데요?
아, 그래.
자동으로 꺼져.
꺼져버려. 빼기만 하면, 아,
네.
앞쪽에 센서가 있어서 저희가 착용했을 때만 이제 가능하십니다.
예, 예. 빼면은, 그 센서가 여기 어디에 동작하는 거예요?
위에 있어요.
아, 이건가요?
네.
그럼 얘를 이렇게 하면은, 그쵸?
네, 나옵니다, 지금. 네.
잠깐만요. 아, 손가락으로 하나 잡아보고, 보이질려나? 과연? 내용은 반사돼서 안 보이지네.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네.
<laughs> 예. 그 위에 버튼이 그게 뭐 어떤 거지? 기능이죠?
이게 OK 버튼이 뒤로 가는 버튼입니다.
예. 아, 오케이 버튼 그.
큰 게 OK 버튼이고 작은 게 왼쪽.
예. 그렇구나.